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뭉친 등 어깨, 평상시에 굉장히 뻐근한 부분이죠. 오늘 그 부위를 이 요가링, 엠보링을 이용을 해서 시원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잠을 못 자서도 아프고 일을 많이 해서도 아프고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그죠? 그래서 뭐 평상시에 우리가 안마의자로 하는 것들도 있지만 뭔가 깊숙하게 내가 정말 가려운 부분, 거기를 좀 더 긁고 싶은데 하는 그 부위를 우리가 오늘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이 있어요. 준비물은 이렇게 요가링 2개, 그 다음에 타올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타올 같은 경우는 이따가 강도 조절을 할 때 너무 아프신 분들은 위에다가 덮을 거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링의 top을 바닥 아래로 내려놓고요. 자, 양발을 이렇게 위에, 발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자, 우리가 발바닥 동작을 하는 데 있어서는 항상 거의 모든 동작의 첫 시작이죠. 첫 시작이고, 특히나 우리가 오늘은 이 백 라인을 풀 거기 때문에 몸 뒤쪽에 있는 뭉친 근육을 풀어낼 때는 제일 처음이 시작점, 이 발바닥을 먼저 풀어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죠? 라고 했을 때는 발바닥을 짧게 풀더라도 풀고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요. 그냥 했을 때와 풀고 했을 때랑은 결과적으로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발바닥은 간단하게나마 조금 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바닥도 푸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하지만 오늘은 좀 간단하게 우리가 풀 수 있게끔 이렇게 링의 top이 바닥 아래로 내려간 상태에서 체중을 실어서 발바닥 전체를 꾹꾹 눌러주면서 이렇게 한 1분 정도만 풀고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을 풀다 보면 아, 나 여기가 조금 아파하는 그 부위가 있죠. 그러면 그 부위 위주로 더 지그시 해서 그 부위를 풀어주면 더 좋겠죠. 자, 몸의 긴장을 다 뺀 상태에서 천천히 왔다 갔다. 저도 가끔은 이렇게 뭐 운동을 매일 하지만서도 가끔은 이렇게 뭉친 등 어깨, 이게 이제 목까지 타고 올라오잖아요. 굉장히 뻐근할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손쉽게 내가 풀고 싶은 부위를 푸는 부위이기 때문에 어떤 누구의 도움 없이 오늘은 제가 혼자 찍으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셀프로 하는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기대되시죠? 천금만큼 얹어져 있는 나의 무거운 어깨와 등을 한번 샅샅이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발바닥이 어느 정도 풀리셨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대로 내려와서, 자, 이번에는 앉아서 혹은 누워서부터 쭉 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등을 풀기 전에 엉덩이를 풀고 올라가시면 더 좋고요. 엉덩이를 나는 좀 생략을 하고 싶다 그러면 등으로 바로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링을 먼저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놓을 거고요. 이 링 위에 저는 엎드릴 거니까 등을 대고 누울 거예요. 그러면 이 가운데, 링 가운데 있죠? 이 가운데 라인에 내 척추가 이렇게 쏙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누울 건데요. 자, 보이시죠? 자, 내가 이렇게 앉아서 링을 올라타지 않고요. 링 앞쪽에 엉덩이를 이렇게 댄 상태, 그리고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리세요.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린 다음에 이 허리에 링이 보이시나요? 마이크를 좀 이쪽으로 제가 뺄게요. 자, 허리에 링이 이렇게 딱 받쳐준 상태를 확인한 후에 그대로 등을 대고 천천히 누워보세요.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링은 내 허리를 받치고 있고요. 위쪽에 있는 링은 내 견갑, 날개죽지 사이에 이렇게 쏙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링이 이렇게 끄트머리 어깨에서 살짝 나와 있는 상태, 이 상태가 되면 딱 맞는 상태고요. 만약에 조금 뼈가 부딪히고 불편한 것 같다 그러면 다시 위치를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자, 그리고 감싸 안으세요. 자, 감싸 안을 때는 팔꿈치와 팔꿈치가 이렇게 맞닿는 느낌으로 쭉 끌어안고요. 양쪽 다리를 그대로 펴주세요. 자, 이때 만약에 내가 머리가 너무 이렇게 들려 있다. 너무 머리가 들려 있다. 그럴 경우에는 머리 뒤쪽에 아까 준비한 타올 있었죠? 일로 와라, 얘야. <laughs> 타올을 이렇게 뒤쪽에다가 머리 뒤쪽에 받치셔도 되고요. 매트를 말아서 머리 뒤쪽에다가 대셔도 돼요. 턱이 위로 들리시는 분들만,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그리고 여자분들은 머리카락이 닿지 않게 머리카락을 위쪽으로 쑥 올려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된 상태. 자, 여기에서 눈을 감습니다. 자, 눈을 감고 몸통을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요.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등을 푸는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시간을 드릴 거예요. 여러 가지 하기보다는 하나 갖고 등을 깊숙하게 풀 수 있게. 자, 눈을 감고 천천히 오른쪽, 왼쪽. 자, 너무 아프신 분들은 이 링 위에 아까 말씀드렸던 타올을 덮어놓은 상태에서 이 동작을 하시면 되고요.
약간 아프면서 시원해 라고 느끼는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이 동작을 하는데 숨이 턱턱 막혀, 너무 아프기만 해. 그러면 그 강도는 여러분들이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 매트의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깔거나 아니면 링 위에 이렇게 타올을 덮어서 그 위에 엎드려서 등을 대고 누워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 왼쪽 움직이다 보면요, 링이 견갑 사이 안쪽으로 쑥쑥 들어가면서 등을 풀어주게 되죠. 그리고 좌우로 움직이다 보면 여기가 조금 더 아파하는 부위가 나와요. 그죠? 그 부위를 살살 달래듯이. 자, 링을 두 개를 대고 있지만 허리에 있는 링은 압박에 느껴지는 것보다는 허리에 커브를 받쳐주는 거기 때문에 어깨 견갑 사이에 있는 링, 그 부위에 있는 링만 느낌이 갈 거예요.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양손을 모아서 팔꿈치를 마주대고요. 다 안 붙이셔도 돼요. 자, 그리고 양손은요, 머리 정수리 쪽을 향하고 내 팔꿈치가 내 얼굴 앞쪽에 위치하게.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좌우로 움직여요. 천천히. 자, 그러면 아까는 견갑 중앙 쪽에 느낌이 왔다면 지금은 약간 위쪽으로 올라갔죠. 내 팔꿈치의 위치를 어디다 두냐에 따라서 압박되는 그 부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자, 여기서 살짝 더 위에다가 올리셔도 돼요. 위쪽이 조금 더 뭉치신 분들은. 자, 누워서 움직이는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을 뜨고 계시면 안 되고요. 눈을 감은 상태에서 천천히 움직이셔야 속이 울렁거리거나 어지럼증이 안 생겨요. 자, 가끔 이렇게 눈을 뜨고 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면 이렇게 어지럼증이 느껴지기 때문에 항상 누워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이런 동작에 있어서는 눈을 감고 천천히 움직이시면 좋아요.
아까는 많이 아팠다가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풀린 게 느껴지시죠? 자, 몸의 긴장을 다 빼셔야 돼요. 그래야 근육들이 살살 달래듯이 풀어집니다. 자, 힘이 안 빠지시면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그 상태에서 머리는 이 양손은 머리 정수리 쪽에 돼 있죠. 자, 그 상태에서 고개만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요. 팔꿈치는 계속 모아놓은 상태에서 왼쪽 귀와 왼쪽 어깨가 멀어지는 느낌. 그 왼쪽 견갑 안쪽이 쑥 더 들어가죠? 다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고개를 옆으로. 오케이, 다시 한번 자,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자, 안 좋은 쪽이 느껴지시죠? 한쪽은 부드럽게 내려가고 다른 한쪽은 뻣뻣하고 혹은 내려가다 마는 느낌, 그죠? 다시 호흡 들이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옆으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이번에는 양손을 위로 올려서 만세 해볼게요. 아프다. 그죠? 자, 아프면서 시원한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오케이. 자, 팔꿈치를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손등을 바닥 쪽으로. 저도 이 동작 할 때 좀 아파요. 그죠? 자, 오른쪽, 왼쪽을 살살 움직여 주세요. 자, 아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견갑 사이 쪽이었으면 지금은 위쪽으로 올라와서 이제 승모근까지, 그죠? 우리가 가장 많이 뭉치고 아프다고 하는 그 부위를 살살 움직이면서 풀어줘요. 얘도 오른쪽하고 왼쪽의 느낌이 완전 다르죠?
자, 이 동작은 등 어깨를 풀어주는 동시에 우리 가슴 앞쪽에 아래쪽에 있는 흉곽, 갈비뼈 있죠? 걔네들을 확 이렇게 크게 확장을 시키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렇게 웅크려서 앉아있다 보면 갈비뼈 사이사이가 굉장히 좁아져요. 그 부위를 쭉 늘리는 거죠. 그래서 흉곽을 넓게 만들어 놓으면 그 안쪽에 있는 내장기관들이 굉장히 잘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소화기관도 좋아지고 여러 가지 심폐기능도 좋아지고 다양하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그래서 일석이조의 동작이라고 볼 수도 있죠. 너무 아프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긴장을 하게 돼요. 그럼 근육이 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호흡을 내뱉으면서 힘을 빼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계속 움직이세요. 충분히 풀어줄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이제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천천히 돌리면서 내려와요. 아프죠? 조금씩 아프면서 풀려요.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팔꿈치를 위로 올립니다. 자, 내쉬면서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듯이. 으아, 저도 좀 어깨가 안 좋은데요. 이때 팔꿈치가 최대한 바닥 쪽으로 향해서 천천히 내려올 수 있게 내쉬면서 바깥쪽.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면서 위에, 내쉬면서 바깥쪽으로 원을 그립니다. 덜그럭덜그럭, 그죠? 근육들이 내 맘 같지 않지 움직이죠. 자, 이번엔 팔을 위로 올려서 크게 숨을 쭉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바깥쪽으로 우와, 우. 자, 우리 이따가 다 한 다음에 가슴 앞쪽도 풀 거예요. 네. 등만 풀렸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가슴 앞쪽도 풀어놔야 얘네들이 완전히 다 풀리기 때문에. 자, 호흡을 계속 내쉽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내쉬어요. 오케이.